슬래시 사진 등호 SBS SBS 스페셜 방송화면 캡처. SBS 스페셜에서 은퇴한 중년 남성인 김성수 씨가 은퇴를 앞둔 베이비 부머 세대에게 용기를 심어줬다. 25일 오후 방송된 SBS 시사교양 프로그램 SBS 스페셜에서는 오호리드에 거주하고 있는 은퇴한 중년 남성 김성수 씨를 만났다. 그는 아파트를 처분하고 남은 돈으로 세계여행을 다니다 정착했다고 했다. 그는 한국에서 노후 자금이 엄청나다는 소리를 듣고 경악했던 일화를 밝혔다. 김성수 씨는 제가 은퇴하기 전에 두려움이 있었다. 정말 내가 그냥 100만 원 가지고 생활이 가능할까? 스스로 물었고 실제 가능하다고 밝혔다. 그는 집세를 포함해 월 100만 원을 가지고 생활한다고 말했다. 비교해 봤을 때 한국에서는 300만 원은 최소 든다. 주거비와 식비가 한국에 비해 절반 수준이다. 김성수 씨는 태도를 조금 바꾸면 우리가 적게 쓰는 거다. 그렇게 하면 충분히 가능하다. 그래서 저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한다며 은퇴를 앞둔 베이비 부머 세대에게 용기를 심어줬다.